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어, 지난 목요일이었을 겁니다. 제가 베드로전서 삼 장으로 새벽에 어, 설교를 했었는데요. 그때의 낯섦 가운데 살아가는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면서 자, 성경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원독자 개념으로 베드로가 편지를 썼을 때에 이 베드로의 편지를 받아보는 수신자의 입장 가운데서 우리가 그 배경과 상황 가운데에 베드로가 왜 이렇게 권면을 하였고 오늘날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방법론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삼 장에 나와 있었던 믿지 않는 배우자와 함께 살고 있는 아내들에게 너희가 신앙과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너희가 알고 있는 그 말씀을 따라서 좋은 선한 행실을 통하여 남편을 섬기고 순종하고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남편이라도 아내 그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라라는 이제 권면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이제 이 장과 삼 장에서는 뭐 사환이라고 이야기하는 노예, 그리고 믿지 아니하는 남편과 함께 사는 불신 가정의 배우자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사회 제도 안에서 혹은 가정 안에서 베드로가 권면을 하였다라고 한다면요, 오늘 베드로전서 오 장은요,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직분을 맡고 있는 장로된 자들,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라면은 주의 종 교역자들 혹은 장로님, 더 넓게 확대하면 교사, 재직들까지 이 영역 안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오늘 이제 베드로전서 오 장을 통하여서 장로들에게 베드로가 무엇을 권면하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로라고 지금 지칭되어져 있는 것은요, 교회의 감독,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지도자들의 역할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양 무리를 치는 것이고요, 믿음의 본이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장로들아, 너희가 섬길 때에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교회 안에서 주장하는 자세, 지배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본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그거에 따른 보상이 무엇이냐? 감독의 직분을 잘 감당을 하였을 때는 어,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보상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설교가 다 끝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독들은 여기에서 말씀에 기록된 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면 되고요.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아니하고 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억압하고 지배하려 하는 모습이 아니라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섬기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더 이상의 설교를 할 내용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따라서 이렇게 순종을 하면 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시간에 더 기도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게 될 것인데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어, 나눠 본다면 왜 베드로는 이러한 직분을 감당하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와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전체적으로 베드로전서 일 장부터 시작해서 오 장까지 이르러 나아가는 과정 안에서 베드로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지에 대한 그 주제가 명확해지고 오늘날 아니, 장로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감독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자세를 통하여서 우리는 어떠한 신앙과 믿음을 견지하고 어떠한 행함으로 나가야 되는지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음, 이야기하는 교회의 기능이 있습니다. 교회의 기능이 무엇인고 하니 첫 번째는요, 어, 택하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택하심을 입은 교회라고 하는 것인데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는 택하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경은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믿음의 대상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로 맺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 한 권을 통틀어서요, 짧은 시간 안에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해야 한다라면요, 이 언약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것이 이 성경 한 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내용들은 이제 각 권마다 성경 육십육 권 안에 주제되어지고 이야기하는 내용들은 다 다를지라도 한 가지 주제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친백성, 자녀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과 우리가 친백성, 하나님이 되셨고 우리는 그 백성이 되었을 때 믿음의 백성들은 어떠한 법으로 세상을 살아갈까요? 하나님의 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겠지요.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오늘 베드로는 첫 번째, 너희가 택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택하심을 입은 이 성립된 언약의 관계 안에서요, 책임과 의무를 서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무엇인가 하냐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되심으로 인하여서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를 돌보시고 보호하실 책임과 의무를 갖고 계세요. 반대로 우리는요, 자녀와 백성의 권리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돌봐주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신다라고 하나님 이렇게 기록하셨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권리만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요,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백성들의 마찬가지로 백성들도요, 하나님 앞에서 책임과 의무를 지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권리를 가지고 내 백성이 왜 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지에 대한 책임과 아, 책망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베드로전서에서 이야기하는 택함을 입었다라고 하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 가운데에 성립되어진 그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어떻게 해요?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을 책임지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자, 이 관계, 또 하나님의 책임과 의무가 이 택하심이라는 것 안에 들어져, 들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는 세상의 교회는, 우리는 나그네와 여행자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전 시간에도 잠깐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우리의 정체성은요, 이 세상에 거류하는, 세상에 안주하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에 내신 새로운 길, 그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서, 주님의 길을 따라서 세상을 나그네와 같이 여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영향력과 세상의 가치에 침식당하고 잠식당하는 자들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서 주님 따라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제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그네는 그냥 그냥 지나가고 살아가는 게 나그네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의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데, 나그네의 그 기간을 살아가면서요, 사명을 가지고 살아간대요. 그 사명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그네 때를 지나는데 그냥 나그네 시절을 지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해야 될 사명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십자가의 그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면서 묵묵히 나그네와 같이 이 세상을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라 라고 하는 여행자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그네로 어디까지 이르러 가야 하는 것인가 라는 것은요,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어디까지 이르러 가야 된다라고요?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 하나님의 보좌 우편까지 교회들은 계속해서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교회고, 우리를 교회에서 너희들은 나, 세상 가운데 나그네 된 여행자지만 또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갖고 있는 너희들이 어디까지 이르러 가야 하느냐? 세상 끝까지가 아니라 세상 끝까지도 넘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기 위해서 지금도 앉아 계시는 그곳, 주님께서 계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까지 이르러 가야 된다라고 우리의 목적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읽을 때요, 그냥 한 구절 한 단락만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라면요, 전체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세상 가운데 세상의 그 제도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것도 이해해야 되고 존중해야 되는지, 믿지 않는 남편과 살 때에 왜 시련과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왜 그 남편을 섬겨야 하는지, 순종해야 되는지, 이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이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다라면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고 순종하는 것도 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까지 정리를 하자면요, 우리는 택하심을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에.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나그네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세상 거류면 세상의 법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이 죄악 많은 세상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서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택하심을 입고 우리가 나그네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주님의 하나님의 보좌 우편까지. 그러니까 우리는요, 아 이제 이 정도 했으면 됐어, 이 정도 했으니까 나는 내 신앙 이 정도 지켰으면 됐지, 하나님도 더 이상 나한테 요구하시지 않을 거야가 아니라요, 우리의 사명은요, 하나님 앞에 이르는 그때까지요, 그 사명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힘을 내고 계속해서 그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교회는 세상 가운데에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하냐? 세상에 흩어진 모습에 본이 되어지는 교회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는 것이라. 나그네 택하심을 말씀을 드렸고요, 나그네 여행자를 말씀을 드렸어요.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당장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이르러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에 살라 말씀하신 명하신 연수가 있고요, 또 우리는 수명이 다하는 날까지 이 세상을 나그네와 같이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또 그 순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이르러 나아가는 여정 가운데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삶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이게 베드로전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이야기하는 나그네로서의 삶, 사명, 삶, 이 모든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흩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한 구절에 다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세상 가운데 흩어져 있다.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다. 그리고 너희의 상황 가운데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베드로가 이제 베드로전서 안에 어떤 이야기들과 어떤 내용들을 풀어갈 것이라는 것이 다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흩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흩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아까 우리가 택하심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 이제 그 가운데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맺어졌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심겨졌대요. 그 심겨진 말씀으로 인하여서 성령의 조명하심과 역사하심 따라 우리가 거듭났대요. 보혈의 능력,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태어난 생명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체를요, 우리가 그렇게 거듭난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또 하나의 씨앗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복음서에 나타나는 농부가 세상 가운데 그 씨앗을 흩어 뿌리는 것처럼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해서 거듭난 우리가 농부가 된 하나님의 그 손에 쥐어져서요, 세상 가운데 뿌려졌대요. 그게 내가 오늘날에 서고 사는 그 장소라고 하는 것이지요. 세상 가운데 심겨진 씨앗으로 내가 썩고 내가 자, 어, 썩어짐으로 인하여서 내가 양분이 되어지는 것을 통하여서 다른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야 하는 것이 너희의 사명이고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그 씨앗이 모인 공동체가 무엇인고 하니 주님은 몸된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지금 제 앞에 비대면 기간이지만은 많은 분들이 이곳에 나오시지 못했지만 적어도 제 눈에 보여지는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씨앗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서 처소 가운데에 예배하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씨앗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 그 장소 가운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오늘을 살아가는 것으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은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 그렇게 모인 공동체 안에 특별히 또 교회 감독으로 부르신 이들이 있다. 리더로 세우신 이들에게 너희가 섬길 때에 본이 되어는 모습 가운데에 섬겨라. 더럽고 추한 이득을 취하는 것으로 하지 말고 하기 싫은데 억지로 억지로 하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섬기는 그 본을 통하여서 교회가 더욱더 건강해지고, 이 교회 역시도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흩어 뿌리신 씨앗인데 교회가 그런 건강함을 통하여서 더욱더 많은 열매를 맺는 것으로 하나님께 많은 이들을 나오게 하고 본이 되어지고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사명을 이루어가라라고 하는 베드로의 요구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설교가 끝나요. 왜 교회에 감독된 자들이 교회를 섬겨야 하고, 왜 교회 가운데 직분을 맡았을 때에 왜 어떠한 마음으로 감당, 어, 감당해야 되는지, 내가 택하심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가운데 나, 내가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책임, 왕 같은 제사장이요 택하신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그 책임 가운데에 오늘 내가 이 교회를 섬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게 하심을 따라 내가 하루하루를 열심으로 살아가면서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 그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귀한 사명과 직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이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비단 베드로는 교회 리더들에게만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 장로된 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지혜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섬겨야 된다고 이야기한다면요, 교회의 젊은이들에게, 젊은 자들에게 또 오 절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겸손함으로, 겸손함으로 순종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서 안에 순종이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교회 안에서의 그 역할에 대해서 충성을 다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 안에서요, 가장 중요한 구절이, 이 구절 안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오늘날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묵상, 묵상해 봤을 때요, 순종으로 겸손, 아, 겸손으로 너희의 허리를 동이라라는 표현입니다. 젊은이들에게 순종하라 이야기를 하고 그냥 너희들만 어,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앞절에 다 서로 장로나 젊은이들이나 어떠한, 어, 어떤 대상에 가리지 않고 교회 공동체 안에 일원이 된 자들에게 너희의 허리를 겸손함으로 동이고 겸손으로 옷 입고 서로를 섬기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필요를 살피고 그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본이 되어지다, 본이 되어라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는 그래서 보면은요, 세상을 향해서는 사회 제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존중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가정 안에서는요, 남편을 섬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에 대해서는요, 이 질서를 만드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고 그 겸손함을 가지고 섬기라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교회 공동체 안을 향해서는요, 사랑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요, 어, 저는 베드로 이제 한 달 설교 스케줄이 나왔을 때에 베드로 전서를 처음 받았을 때는 되게 흥분했어요. 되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고, 앞으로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구 안에서 양육을 하려고 했을 때 일 순위로 꼽고 있는 본문 말씀이 베드로 전후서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부터 마음이 설교를 너무 하기 싫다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제가 어떠한 저의 의로움이나 어떠한 삶이 깨끗하고 모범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또 그런 역할을 감당하라고 이 자리에 세워주셨을 것이 분명한데, 어느 날 저의 삶을 딱 들여다봤을 때요, 너무나 무너지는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발견하고, 말씀을 설교를 해야 되는데 먼저 저 자신에게 비추어 봤을 때에는 너무 보여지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도 부끄러운데, 하나님, 사람들 앞에 서면서 나는 깨끗한 척 거룩한 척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마음에 너무 찔려서 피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는 관계 안에서 아직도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고, 또 제가 본이 되어지기 위해서 훈련되어져야 되고 깎이고 다듬어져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은 상황 가운데에 솔직히 피하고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오기 전에 잠을 못 잤어요. 눈은 막 새벽 한 시부터 떠져가지고 그냥 뒤적뒤적 뭉기적뭉기적 되고 있다가 나오긴 나와야 돼서 나와갖고 다른 설교를 좀 더 완벽하게 한 번 더 읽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어떠함 때문에 세우신 자리보다 하나님 말씀 선포하고 전하라고 세우신 자리 가운데에 내 부족함 너무나 많이 드러나는 상황인데 하나님 가려주시고 오늘 이 베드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말씀의 내용이 듣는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서 함께 좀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 기도로만 조금 더 기도하고 이 자리 가운데 올라왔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너무나 많이 찔려요. 어떠한 해법, 해법도 많이 가르쳐줍니다. 세상과 부딪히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너희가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방법을 가지고 십자가의 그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라라고 가르쳐주는 실질적인 방법이 베드로 전서 안에는 많이 나와 있거든요. 왜 찔릴까요? 살아내지 못해서 찔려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는 다시 한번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다라면은요, 그 모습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에 내가 택하심을 입은 은혜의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맡고 있는 직분이 있다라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직분을 지금도 왜 맡겨주셨고 감당하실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끄시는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기도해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본이 되어지는 교회로서 세상 가운데에 뿌려진 씨앗과 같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쓰임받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한다라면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의 우선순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것입니다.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에 말씀이 비수와 같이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찔러 쪼개기를 원합니다. 그 찔린 그 자리를 통하여서 나의 더러움들이 비워지게 하여 주시고, 비워진 그 자리 가운데에 보혈의 능력 가운데에 깨끗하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심겨진 말씀의 능력 그 충만한 가운데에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전진을 펼쳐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택하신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은혜의 대속을 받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축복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감사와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말씀을 주고 살아가고자 할 때에 부딪히고 꺾이고 또 힘들고 어려운 상황 맞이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가운데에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에 싸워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지켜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열매를 이뤄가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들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가 하나님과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누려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가운데 나올 때에 또 빈손 들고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에 마음을 담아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감사헌금, 십일조헌금, 교육헌금 각종 구별하여 드리는 예물 위에 하나님 기뻐 흠향하여 주시고, 이 물질을 통하여서 구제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귀한 예물로 삼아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궁핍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렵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쓸 것과 공급하신 가운데 날마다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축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큰 것과 더욱더 많은 것을 경영하며 이뤄갈 수 있는 복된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 어, 조영규 원로 목사님 네 분의 건강을 위하여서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어, 이끌고 계시는 이영훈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 그 영혼육의 강건함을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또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그 사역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과 또 영혼육의 강건함들을 위해서 기름 부으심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 어, 부탁드립니다. 또 이 시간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서 우리 시간 주님의 성호 간절히 뜨겁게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